우리가 이곳 광복동에서 구국대회를 시작한 지 1년 9개월이 되었고 횟수로는 102번째가 되었습니다. 이 광복동, 우리 대한민국의 중요한 역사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멸망 직전에서 기사회생을 한 바로 그 위대한 역사적인 구국의 성지가 우리 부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산의 구국 집회는 다른 곳들의 국집회와 차원이 다르게 진행되어 왔습니다. 지금 우리는 태극기 수백만 국민들은 이제 문재인이가 국제 간첩이라고 하는 사실을 모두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문재인을 국제 간첩으로 국제 공인을 한 것입니다. 문재인이가 국제 간첩이라는 이야기가 가장 강력하게 가장 먼저 터져나온 곳이 역시 구국의 성지 부산입니다. 그리고 간첩 문재인은 사형에 처해야 된다. 간첩 문재인을 사형에 처한다. 당당하고 강력하게 외친 것이 우리 부산 광복동입니다. 우리 구국 태극기의 모든 단합된 구호가 된 것입니다. 마땅히 문재인은 국민에 의해 체포되고 국민에 의해 사형당하는 그런 모습이 전 세계에 다 방영이 되어야만 합니다. 최근에 프랑스에서 G7 회의가 열렸는데 이 중요한 G7 회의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아주 노골적으로 거의 공개적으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요구를 했고 또한 무서운 경고를 보낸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G7 여기서 뭐라고 얘기했는가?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어째서 문재인 저런 것을 대통령으로 그대로 두고 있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다. 이거 참 기가 막히기도 하고 이 안에 담긴 그 엄청난 의미를 우리는 하나하나 다 헤아려 보아야만 합니다. 자, 문재인이가 부정선거에 의한 가짜 대통령이라는 것, 그리고 문재인은 국회 간첩이라고 하는 것, 전 세계가 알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간첩 문재인이가 국제적으로 대한민국의 국격을 일부러 파괴하면서 국가보다도 못한 저질 엉터리 나라로 이미지를 만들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이런 모습을 트럼프 대통령이나 아베 수상이나 메르켈 총리나 다 국제적으로 수없이 보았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공개적으로, 거의 공개적으로 요구한 것입니다. 당신들은 자살을 하는 나라인가? 개인이 자살하는 것은 봤지만 국가가 자살하는 경우는 처음 본다 이야기입니다. 빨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자기 가족과 자식들을 죽이지 않으려면, 자기 자식들을 살리려면 간첩 문재인을 즉시 사형에 처해서 제거하라! 거의 노골적으로 국제적인 이러한 여론과 합의가 우리 국민들에게 전달되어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태극기 국민 수백만이 단합을 해서 이제 모두 청와대로 몰려가 간첩 문재인을 체포한다! 체포한다! 간첩 문재인을 체포하면은 즉시 광화문에 끌고 와서 전 세계 TV가 본 앞에서 밟아버려야 됩니다.
이 자식이 하는 모습을 보면은 일부러 대한민국을 이미지를 파괴하고 국계보다도 못한 나라로 만들려고 했다고 하는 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속에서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그랬냐? 문재인은 전혀 신뢰할 수 없는 거짓말쟁이다. 그런데 더 중대한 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 말을 하는데 김정은이의 입을 빌려가지고 이 말을 전달했다는 것입니다. 즉 말하자면 김정은이가 그러는데 문재인이는 전혀 신뢰할 수 없는 거짓말쟁이라고 하더라. 이런 말을, 김정은의 말을 트럼프 대통령이 G7 정상들 앞에서 옮겼다고 하는 것은 어딘가 이제 대한민국이 국제보다도 못한 나라고 문재인이가 김정은이보다도 못한 나쁜 놈이다. 이러한 심정이 들었기 때문에 그 이야기가 나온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우리가 아주 이제 초긴장해야 됩니다. 왜냐? 바로 이것을 문재인이가 바로 이것을 노린 것입니다. 자기가 국제사회에 나가서 개망신을 당하고 형편없는 도둑자법, 범죄 자법으로 이미지를 실추시킴으로써 상대적으로 김정은이의 이미지를 상향시키고 대한민국의 국격을 국제보다도 못한 위치로 떨어뜨리는 그따위 간첩 적화 간첩 공작을 국제 외교 분야에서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자식은 간첩 문재인, 이 자식은 경제 파괴하고 대한민국의 모든 것을 파괴하는데 당연히 경제 파괴하고 그 다음에 국방 파괴하고 외교 파괴하고 안보 파괴해서 대한민국의 이미지 전체를 형편없는 나라, 존재해서는 안 되는 나라로 만들어가지고 멸망하게 만들어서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업수이 여기고 낙동강 오리알처럼 내쳐버리게 만들어서 결국은 국계의 김정은이에게 잡아먹히고 갖다 바친다. 이것이 간첩 문재인의 독심인 것입니다. 바로 그러니까는 간첩으로서의 이 공작 임무를 문재인이가 충실히 수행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트럼프 대통령이 확인을 해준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대한민국이 더 이상 파괴되고 멸망과 죽음에 함정에 완전 빠지기 전에 즉시 시간을 지체하지 말고 즉시 간첩 문재인을 체포해서 사형에 처해야 된다.
사형에 처한다.
자, 그래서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은 공무원이 됐던 일반 시민이 되었던 경찰이 됐던 군인이 됐던 간첩 문재인을 총으로 쏴 죽이거나 때려 죽이거나 밟아 죽이거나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간첩 문재인을 처단하는 자는 역사의 안중근 의사, 윤봉길 의사처럼 길이 빛나고 높이 숭상되는 국가의 영웅이 된다. 우리 대한민국은 간첩 문재인을 처단하는 그런 국민에게 국가 유공자로서 최고의 대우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처단의 시기를 놓치면 놓칠수록 우리가 수십 년간 피땀 흘려서 쌓아올린 이 경제가 불과 2년 만에 완전히 무너져버리는 이런 것을 우리가 직접 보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는 전 세계 10위 경제권이고 그대로만 쭉쭉 보다간다면 10년 내에 5위권 안에 들어가는 무서운 세계 경제 강대국이 되는 건데, 이거를 불과 2년 만에 완전히 거덜내는 정도가 아니라 파괴 폭망으로 내몰아서 국민을 베네수엘라 거지꼴로 만드는 이따위 국가 파괴 공작을 하고 있는 자식이 간첩 문재인입니다.
우리 일반 개인은 어떤 불안당 도둑놈이 들어와서 우리 집안에 재물을 훔쳐가면 가장으로서 그걸 그냥 두는 그런 아버지, 그런 아들 없지요. 그런데 왜 국가에 이런 국민의 부를, 재산을 몽땅 도둑질해서 쌀을, 3년째 쌀을 국회에다가 다 도둑질해서 국회에다가 갖다 바치는 이따위 행각을 하는 놈, 거기에다가 돈이고 금이고 있는 대로 족족 돌려가지고 국회에다가 갖다 바치고 배에다 실어가지고 국회를 먹여 살리고 국회에다가 모든 전략물자, 국회에 핵 만드는 또 생화학무기, 죽음의 생화학무기 만드는 이런 원료까지도 갖다 바치는 이런 짓을 하는 문재인이를 우리가 그냥 둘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더 이상 시간이 늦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10월 초, 10월 3일까지는 이 문재인을 잡아서 국민이 사형에 처하자!
사형에 처하자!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8월 15일 날 문재인을 처단하고자 하는 국민의 여론이 단일화되고 모여졌던 것은 사실인데, 이것이 몇몇 프락치들에 의해서 농락당해가지고 어이없게 실패하는 이런 꼴을 우리가 모두 다 봤습니다. 8월 15일 날. 자, 그런데 그런 짓을 한 전광훈이, 그리고 조원진이, 그리고 민주홍이, 이런 것들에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10월 3일 날에는 문재인을 잡아서 처단할 테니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그것을 믿습니까? 우리가 믿을 수가 없죠. 자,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산의 광명, 그리고 대구의 핵심 정의, 의성의 구국우익, 전주의 구국우익, 서울의 구국동지들 다 규합해서 서울의 강력한 문재인 처단 구국의 대회를 우리 구국우익이 독자적으로 열어야 됩니다.
저 불악지들이 몽둥이에 못 이겨서 10월 3일 날 국민들을 광화문에 불러 모으고 여전히 만약에 동대문으로 뺑뺑이 돌려서 농락하려고 할 때 우리 광화문에 대기하고 있던, 청와대 앞에 대기하고 있던 우리 구국들의 그 수백만 병력을 프락치들의 소나기로부터 우리 구국의 집회로 모두 집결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청와대로 밀고 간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 구국우익이 청와대와 경복궁 그 일대에 이제 곧바로 구국대회를 시작을 하고 여기에로 국민들 다 집결시키고 더 이상 프락치들의 잘못 몰려 들어가지 않도록, 프락치들의 이러한 흉계에 말려 들어가지 않도록 우리 구국 집회로 완전히 재집결시켜야만 됩니다. 바로 우리 광복동과 오늘 오신 대구의 핵심 구국청년들, 그리고 의성의 구국지사님들, 그리고 전주의 우리 구국 용사님들, 서울의 구국 부대 다 합쳐가지고 진정한 문재인 처단 구국대회를 즉시 만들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앞으로 전광훈이나 조원진이나 민주공 이런 불확실들에게 더 이상 속지 말고 이제 새로이 출범하는 진정한 구국 우익들의 이러한 대회로 모두 재집결해 주십시오. 우리가 여기에서 청와대 몰고 들어가는, 밀고 들어가는 수백만 그 구국의 대행진을 10월 3일날 우리가 선도해서 처단을 부여하고 그 다음에 문재인을 끌어내서 처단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즉시 청와대로 복귀하시게 하는 그런 역사적인 구국혁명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위대한과 대한민국은 반드시 승리한다!
승리한다!
위대한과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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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최우원 교수님에게 함성 3초! 우와!